사랑한다고 말을 마음속에는 갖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아버지 앞에 사랑합니다라고 말을 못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 영상편지 아버지 사랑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오늘 김형준 우리 형제가 오늘 아버지를 향해서 잠시 아버지에게 영상편지를 올리겠습니다. 시작.
아버지 사랑합니다. 아버지를 통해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고 또 아버지를 통해서 42년 동안 이렇게 이끌어 주셔서 감사해요. 아버지가 없었다면 제가 이 세상에 있겠습니까? 아버지를 통해서 그동안 말 못했던 거를 다 이제 털어놓으려고 해요. 아버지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아버지 고맙습니다. 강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이제 아버지 연세도 있으시고 한데 아버지께서 이제 우리도 같이 예수님 믿고 또 천국에서 같이 만나요. 아버지가 이제 아버지를 통해서 저도 보답하는 것은 이제 장가를 가서 저도 보답할게요. 아버지 사랑합니다. 그동안 이끌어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여기까지 보살펴 주신 것 은혜 감사해요. 아버지를 통해서 사랑한다는 말은 있었지만 그 마음을 표현하지 못한 거 아버지 아시죠? 아버지께서 그동안 받았던 상처들을 다 저희가 알지 못해서 죄송해요. 아버지가 이끌어 놓은 이 삶 가운데서 아버지께서 잘 저를 이끌어 주시고 지금까지 보살펴 주시고 키워주신 은혜 아버지 감사해요. 그동안에 아버지 못되게 구르고 또 내 맘대로 내 뜻대로 한 거 다 아버지 아시죠? 아버지 이제 그런 거 다 용서해 주시고 저도 아버지의 뜻을 따라 아버지의 마음을 이제 헤아릴 수 있는 아들이 될게요. 아버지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아버지 이제 아버지도 같이 우리 교회 나가서 하나님 앞에 함께 가요. 아버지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이 세상에 가장 소중하던 분이 아버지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겉으로는 말을 못했지만 속으로도 말을 못했어요. 아버지를 통해서 그 아버지가 그 아버지를 통해서, 그 아버지가 나를 그 통해서 정말 강하고 강하게 키워주신 거 감사해요. 말 못했던 것도 다 용서해 주시고, 이제 그 아버지가 나를 호되게 강하게 훈련시켰던 것도 다 뜻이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. 이제 건강하시고요. 아버지도 이제 잘 해서 이제 무릎도 빨리 낫고 몸도 건강해서 우리 함께 천국 가요. 아버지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이제 다 용서해 주세요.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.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나 홀로 한 주님 감사합니다. 주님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. 불 붓듯이 부시는 주의 사랑 족하다. 한이 없는 주의 사랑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찬송하게 하시네. 아버지 사랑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축복합니다.
모든 자들에게는 다 부모님이 있듯이 아버지가 있습니다. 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을 오늘 또 하나님이 주셔서 우리가 영상 편지를 띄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